그럼 결국 넌 떠나겠네. 난 네가 어디서든 행복했으면 좋겠어. 너 처음 볼 때부터 그랬어. 딱 한 번 너처럼 배달하는 여자를 본 적 있어. 나 일하는 중국집 찾아와서 자신 있다고 꼭 시켜달라고 하더라. 근데 삼 일 만에 그만뒀어. 철가방 가지고 나설 때마다 구경이라도 난 것처럼 쳐다보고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뒤에서 수군거리고 잔돈 한 번 줄 때마다 자꾸 아저씨들이 손이라도 잡으려고 하고. 그래서 매일 울면서 들어오더니 삼 일 만에 그만두더라. 근데 넌 오 년이나 버텼다는 말 들으니까 나도 모르게 아팠어. 나야 뭐 생각 없이 옮겨 다니는 동네지만 넌 배달하는 동네 한번 옮기려면 그 힘든 일을 처음부터 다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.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또 서러운 건지 다 알 것 같아서 마음이 정말 아팠어. 다나야, 내가 너 행복하게 해주면 안 되니? 너 안 가면 안 돼? 나 같은 놈이 성공하면 안 떠나도 되는 거잖아. 여기서도 너 행복할 수 있는 거잖아. 가지마. 여기 있어. 내가 해볼게. 너 행복하게 해볼게.